제가 한 50 몇 년을 살아오면서 이번 연휴가 아마 태어나서 제일 긴 연휴가 될 것 같고, 앞으로 제가 뭐 죽기 전까지 <laughs> 이거보다 더 긴 연휴는 뭐 아마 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우리가 지금 추석 연휴 가운데 있는데, 이 추석이 뭐 삼국 뭐 사기 이런 데도 기록이 돼 있을 정도로 삼국 뭐 시대부터 있었다 그러니까 아마 기록이 그때부터 있었다고 남아 있으니까 아마 그 전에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래된 명절인데, 하여튼 한 해의 소추를 기뻐하면서 축제같이 보냈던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는 뭐 자꾸 이 명절 되면은 뭐 제사 이런 데 자꾸 생각을 하는데, 제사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은 조선시대 때 유교 사상이 들어올 때 같이 묻어 들어온 거고, 일반 백성들은 조선시대 중기 그리고 말기 돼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민간인도 제사 드리고 했는데, 요즘 사람들이 중국을 그렇게 싫어하면서 제사는 왜 이렇게 철떡같이 중국에서 온 건데 <laughs> 그 지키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하여튼 우리나라는 이 명절 때 제사 지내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냥 모여서 즐겁게 뭐 놀이 같은 거 하고 먹을 거 나누고 그랬지 제사 지내고 그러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쓸데없는 제사 같은 건 좀 빨리 없어져야 됩니다. 우리나라 전혀 우리나라 전통이 아니고 사람들 그렇게 싫어하는 <clears throat> 중국에서 들어온 건데, 중국 그렇게 맨날 욕하면서 그것만 제사만 철떡같이 그렇게 <laughs> 막 안 지키면은 무슨 조상신이 막 노하는 것처럼, 그 옛날에 제사 없는 시대도 다 잘 살았는데, 그리고 저는 평생 제사 같은 거는 가까이서 구경도 안 해봤는데 뭐 사는데 아무 지장 없잖아요. <clears throat> 자, 하여튼 간에 우리 원래 추석은 뭐 제사 지내고 그런 날 아니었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그런 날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풍성, 오늘 말씀의 제목이 풍성인데, 이 풍성하다는 단어를 평소에는 잘 안 씁니다. 자, 그런데 평소에 우리가 이 풍성이란 단어를 언제 접하게 되는가 하면 꼭 추석 되면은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뭐 이런 식으로 평소 잘 안 쓰는 단어인데 이 풍성하다는 단어를 쓰고, 또 교회에서는 그나마 좀 풍성하다는 단어를 쓰는데, 하여튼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이 풍성하다는 단어를 잘 안 써요. 자, 그런데 하여튼 추석만 되면은 이 풍성이란 단어를 쓰고, 또 우리 이미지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도 추석이라 그러면은 이 풍성하다, 뭔가 푸짐하다 이러는 것이 이 뇌리 속에 각인이 돼 있어요. 저희들 어렸을 때만 해도 잘 살지 않았잖아요. 어렸을 때 도시락 반찬에 소세지라도 싸오면은 온 그 막 목청큰 애가 난리 납니다. 야, 누구누구 김개똥이 소세지 싸왔다 그러면은 막 애들 책상 밟고 날아가가지고 <laughs> 막 그거 다 뺏어 먹고, 또 어떤 놈은 못 먹게 하려 침 뱉어도 침 뱉은 걸 또 뺏어 먹는 놈들이 있었어요. <laughs> 하여튼 그 시절은 그랬는데, 뭐 계란 후라이만 하나 싸와도 막 애들이 야, 씨, 너 뭐 오늘 무슨 날이냐, 뭐 생일이냐 막 그러고 그러던 시절이었고, 또 평소 우리 어렸을 때 부엌이라 안 그러고 정지라 그랬죠. 정지 가면은 뭐 먹을 게 있습니까? <laughs> 먹을 것도 없는데 추석 되면 어때요? 대수구리, 원래 대소쿠리인데 대나무로 만든 소쿠리라고 해서 대소쿠리인데 우리 경상도 사람 대소쿠리를 안 그러잖아요. 대수구리 이러잖아요. 대수구리. <laughs> 그래서 대수구리에 <laughs> 보면은 뭐 전이라든지, 우린 또 경상도에 찌짐이라 그러죠. 전이라 안 그러죠. 찌짐이고 뭐 동그랑땡이니 뭐 추석 때는 일단 그런 게 있어가지고 우리 어린 시절 이미지에도 평소에는 별로 뭐 정지에 가도 먹을 게 없는데 이 추석 때는 항상 먹을 게 있고 국도 끓여놔가지고 이렇게 솥에 끓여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뭔가 푸짐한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게 그래 추석입니다. 그래서 부엌 왔다 갔다 하면서 동그랑땡 엄마 몰래 하나 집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laughs> 자, 하여튼 우리가 알고 있는 추석이 그런 이미지인데, 자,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살기 좋고 훨씬 더 먹을 게 많은데도 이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더 메말라가고 더구나 감사하는 건 점점 더 사라지고 자꾸 그러는 모습이 참 안타까워요. 자, 그래서 추석하면 풍성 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다가 쓰게 되고, 그래서 이번 이 추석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풍성이라는 단어가 딱 들리자마자 단번에 딱 떠오른 성경 구절이 오늘 여기 우리 읽은 본문 말씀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특히 <clears throat> 여기 하나님 예수님께서 여기 마지막 10절에 보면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추석하니까 풍성이란 단어가 떠오르고 또 그 풍성이란 단어가 자꾸 딱 떠오르니까 이 성경 구절 바로 이 말씀이 딱 떠오르는데, 자, 우리가 육적으로는 뭐 옛날보다 한 세기 전에 왕들보다 우리가 훨씬 더 잘 살고 있거든요. 지금 뭐 옛날에 뭐 조선시대 임금이나 이런 사람들도 우리보다 더 편의를 못 누리잖아요. 종기 하나만 나도 치료 못 받아서 죽고 뭐 그러는 시절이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는 그리고 뭐 지금 뭐 서울 부산도 차 타면 그냥 몇 시간 만에 갈 수 있고, 근데 옛날에는 아무리 임금이라도 그 가마 타고 간다고 얼마나 말이 가마지, 그거 타고 가보세요. 사람 죽을 지경입니다. <laughs> 그리고 말 타고 간다고 해도 여러분 말 타면 그게 <laughs> 사람이 힘듭니다. 그게 뭐 타고 가는 게 안 힘든 게 아니고, 저도 뭐 말을 그렇게 제대로 타본 적은 없지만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드그드그 그러는데 그 타고 가는 것도 힘들고, <clears throat> 지금 뭐 이 시대에 우리 뭐 편의점만 가도 돈 몇천 원만 내면 먹을 게 그냥 풍성하고 그런 시대인데, 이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더 메말라가고 그러는 것 같아요. 더구나 우리가 이렇게 추석을 맞이해서 연휴가 길어지고 또 이렇게 놀거리가 많아지면은 우리가 영적으로는 더 위험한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육신이 즐길 거리가 많고 이 놀거리가 많고 시간이 많아지고 그러면은 항상 사람이 타락을 해요. 여러분 다윗도 언제 타락했습니까? 맨날 전쟁터에서 막 그렇게 화살이 날라오고 칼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시절에는 이 시편이, 아름다운 시편이 그때 대부분 다 쓰여졌어요. 그런데 다윗이 인생의 큰 실수를 두 번 하잖아요. 밧세바 사건하고 인구조사 사건 둘 다 어느 때였습니까?
평안하고 시간에 막 남아돌고 막 그렇게 평안할 때, 그때 인생에 다윗과 같이 그렇게, 우리는 다윗 보면 거의 완전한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다윗도 그렇게 모든 게 풍요롭고 평화로운 때 그렇게 인생에 큰 실수를 두 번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오늘 이 추석을 보내고 특히 이번에 연휴가 길어가지고 더 사람들의 마음이 좀 해이해질 수 있는데, 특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육신이 편안할 때는 내 영혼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잘못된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추석의 많은 풍요로운 것을 우리가 누리면서도 아, 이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이구나, 항상 그것을 잊지 않고 더 감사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이 땅에 오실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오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자, 내가 온 것은, 그러니까 내가 온 이유는 뭐래요? 양으로, 여기 양은 우리 인간들을 말하잖아요. 양으로 뭘 얻게 한다고요? 생명을 얻게 하고. 아니, 우리 다 살아있는데 뭔 생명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게 아니죠. 뭘 말합니까? 우리 영혼. 우리는 육신은 지금 살아있지만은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우리 십자가 그 대속을 철저하게 믿는 그 믿음으로 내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내 영혼은 어떻게 돼요? 이대로 내 육신의 숨이 끝나면 우리가 100%, 뭐 99.9%가 아니고 100% 우리는 다 지옥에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우리 인간들, 지옥이 확정되어 있는 우리 인간들, 그 인간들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요? 생명, 육신의 생명이 아니고 진짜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자, 그 뒤에 이어지는 거는, 자, 생명 얻게 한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데 심지어 더 어떻게 한다고요? 더 풍성히 얻게 한다. 자, 생명을 한번 얻은 걸로 끝이에요. 생명을 두 번, 세 번 얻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런데 여기 더 풍성히 얻는다는 말은 뭘 말하겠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더 건강하고 더 우리 성령 충만할 때 그 느끼는 감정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 듣고 뭐 수련회나 갔든지 아니면은 뭐 특정 목사님의 은혜로운 설교를 듣고 아니면 성경 읽다가 막 큰 은혜를 받았을 때 당장 내 삶이 바뀌지는 않아요. 막 내 통장 마이너스 통장에 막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내가 은혜 받으면 어때요? 지금 내 삶이 똑같아요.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돼요? 내 마음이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막 그전까지만 해도 맨날 짜증 부리고 막 사상이 나라가 왜 이 꼬야가지고 막 대통령 왜 저 모양이고 막 맨날 막 남 핑계하고 욕하고 이러던 사람이 은혜 딱 받으면요, 야, 나 같은 죄인이 이렇게 살아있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다. 아, 바뀐 건 현실적으로 바뀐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은혜 받으면 내 마음이 어떻게 돼요? 돈이 많아서 풍성해지는 게 아니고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풍성해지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게 우리의 생명을 구해주실 뿐만 아니라 또 뭘 주시기 위해서요? 이런 풍성함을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 사람의 행복이라는 것이 우리는 돈 많으면 행복할 것 같고 뭐 많으면 행복할 것 같고 뭐 아파트 있으면 행복할 것 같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그 얘기 드렸죠. 제가 옛날에 아주 가난한 성도님이 이사하는데 그 이사 심방은 이제 뭐 보통 성도님들 이사하면 심방을 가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이사했다고, 그분이 원래 진짜 막 찢어지게 가난한 집이에요. 막 집도 말이 집이지 집이라고 할 수도 없는 창고 비슷한 데서 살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아우 좋은 집으로 이사 갔다 그래가지고 우리도 정말로 기뻐하면서 그래 갔는데 거기도 뭐 <laughs> 그냥 창고만 아닐 뿐이지 뭐 그냥 우리 그 뭐 TV 같은 데 보면 쪽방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진짜 사람 그냥 몸 하나 겨우 눕힐 만한 그런데 막 창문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런데 가서도요 그렇게 감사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심방하라고 그렇게 기뻐하더라고. 우리는 속으로 마음이 좀 안 됐는데 그분은 그렇게 기뻐하더라고요. 그런데 전에 또 아파트 막 우리가 보기엔 막 다 부러워할 만한 몇 억짜리 아파트 그런데 들어간 그 막 부잣집 심방을 갔는데 그분은요 감사가 없어요. 아, 돈 조금만 더 있으면 저 100평짜리 갈 수 있었는데 아, 뭐 어째서 그렇고 뭐 어째 겨우 이 정도 겨우 들어왔다고. 자기 딴에 그 은근히 자랑하려고 하는 건지 뭔지 아니면 정말 진심인지는 모르겠는데 감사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우리 같으면요 그 반쪽짜만 되는 방만 있어도 막 <laughs> 너무 좋아하겠는데 그렇게 좋은 데 가서도 막 징징거리기만 징징거리고 하나도 가서 예배 드리는데 자꾸 그러니까요. 하나도 우리 사역자가 정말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게 기도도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까 그 얘기했던 그 가난했던 성도는요, 그런 집에서도 그렇게 감사하니까 막 저절로 축복이 막 마음에서부터 저 단전에서부터 막 <laughs> 축복해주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고 싶어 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사람이요, 환경에 따라서 행복해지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나라의 재벌집 자녀들이 막 자살하고 그러잖아요. 삼성가에서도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있었고 현대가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고, 여러분 돈 많고 막 명예 있고 막 좋은 차 타고 막 좋은 마누라 있고 막 남편 있고 그런다고 행복한 줄 압니까? 아니에요. 마음이 행복하지 않으면요, 마음이 풍성하지 못하면 돈을 이 지구상의 모든 돈을 다 가지고 있어도 아무 소용 없어요. 아무 소용 없어요. 근데 내 마음이 풍성하면요, 내가 비록 먹을 게 없고 지금 당장 막 쫄쫄 굶고 있어도요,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아, 네.
제가 군에 이 얘기 그때 한 번씩 드렸잖아요. 군대에 있을 때 막 성질 더러운 거 참하고 있으면요, 하루 종일 내무반만 지켜라 그래도 그 시간이 지옥이에요. 막 안 가요. 시간에 한 시간에 안 가. 막 한 시간 1년 같고. 근데 착한 고참들이 있어요. 같이 막 삽질해도 쫄따구라고 야 너 혼자 다 이러는 게 아니고 막 같이 해주고 야 너희들 배고프지. 그래서 자기는 막 일하고 있으면서 쫄따구 제일 막내 시켜가지고 야 너 PX 가서 그 만두 하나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와 그래가지고 막 <laughs> 챙겨주는 착한 고참들이 있거든요. 그런 고참들하고 일하면요 하루 종일 삽질을 해도요 재밌어요. 막 고참인데도 서로 농담도 주고받고 뭐 싸제 있었던 얘기도 하고 막 은근히 남자들 뻥도 심하잖아요. <laughs> 뻥도 치면서 막 그렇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요, 그런 착한 고참들하고 일하면 하루 종일 삽질하고 막 허리가 아픈데도요, 막 너무 즐거운 거예요. 이 고참하고는 내 평생 제대할 때까지 계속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막 못된 고참하고 있으면요, 하루 종일 아무 일 안 하고 그냥 내부만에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라 그래도요, 그런 건 단 한 시간도 하기 싫은 거예요. 왜요? 마음이 중요해요, 마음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제일 첫 번째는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생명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더 풍성한 영적인 삶을 우리에게 누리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돈 많이 끌어모으고 돈 번다고 교회에 멀어지고 소홀해지고 그러는 게 행복한 삶이 절대 아니라니까요. 내가 정말로 참된 행복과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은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돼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오늘 말씀에 보면 9절 보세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뭘 얻는다고요? 꼴을. 자, 여기 내가 문이라는 것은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걸 말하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는 것은 풍성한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직 누구를 통해서만요? 오늘 9절 시작에 딱 나오잖아요. 내가 문이다. 딱 못을 박잖아요. 여기에 뭐 다른 게 들어갈 여지가 없어요. 내가 문이다. 그리고 사도행전에도 나오지만은 천하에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다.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풍성한 추석을 맞이하고 이렇게 많은 것을 누릴 때 우리는 항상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분이 누군지. 우리같이 크나큰 죄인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들 지금 다 막 해외로 놀러 가고 뭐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 술이나 푸고 막 낮부터 술 먹고 막 이러는 게 부러운 삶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전에 나와서 이렇게 마땅히 감사해야 될 분 앞에 바른 마음을 가지고 감사를 드리고 바른 예배를 올려드리고 이러는 것이 정말로 행복한 인생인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지금 세상의 사람들은 이 감사가 점점 메말라가요. 감사가 점점 메말라가고 맨날 남 탓하고, 물론 막 어떤 사람이 막 사기를 당하고 나쁜 놈 만나가지고 막 그런 사람이 좀 불평하면 제가 이해라도 하겠어요. 자기가 게을러 터지게 살고 자기가 똑바로 살지도 않아놓고는 맨날 나라 욕하고 맨날 대통령 욕하고 정치인들 욕하고 맨날 누구 때문에 그렇고 저것들 때문에 그렇고 막 그리고 맨날 앉아가지고 스마트폰 TV나 보고 앉아있고 막 그러면 자기 삶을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감사는 없고 맨날 불평만 하고 원망만 하고 그러면요 그 사람 인생도 얼마나 고달픕니까? 막 보는 모든 게 다 짜증이에요. 막 보는 모든 게 다 화가 나고 막 보는 모든 게 다 원망거리면요 그 사람 마음은 지옥이에요, 지옥. 아니 기쁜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막 맛있는 거 먹으면서도 내가 이 돈 내고 이거 먹어야 돼 막 그러면서 먹고 그러면 그게 무슨 감사가 되겠어요? 무슨 마음이 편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이 모든 것을 풍성하게 가져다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정말로 이것이 우리가 우리 이 땅에서 짧은 주어진 삶 가운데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는 분은 바로 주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할 때 이 구원받는 내가 문이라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내 것으로 소유하는 방법이 뭔가 하면 우리 요한복음 1장 12절 있잖아요. 아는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1장 12절 정도는 이제 외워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그 유초등부 가서요. 꼬마들한테 요한복음 1장 12절 외워봅시다. 다 외우는데 어른이 돼가지고 못 외운다. 이거는 좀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여기 1장 12절인데 자, 여기 보니까 믿는다는 것이 곧 뭐래요? 영접하는 거. 영접하는 거. 아는 게 믿는 게 아니에요. 교회 나와서 출석하는 게 믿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내가 집사 직분 받고 심지어 목사 직분을 받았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분명히 믿는다는 건 뭐라고요? 영접하는 거. 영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이제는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물론 우리의 인간의 습성이 남아있어가지고 당장에 모든 걸 100% 순종하는 거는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싸워나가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계속 싸워나가는 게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야 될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의 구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만 우리가 생명을 얻고 또 그걸 계속 유지해야 내 영혼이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아는 것으로만 구원받을 것 같으면 저도 얼마나 좋겠는지, 저도 마음으로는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 사람들이 그냥 길 가다가 예수 이름만 들어서 다 구원해 주셨으면 저는 정말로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한다는, 하나님, 저는 만인 구원설이 성경적으로 안 맞는다는 건 알지만은 만인 구원설이 정말 맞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그런 식으로는 아무도 가르치지 않고 그건 성경적인 진리도 아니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외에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되 바르게 제대로 믿어야 돼요. 아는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아는 것으로 구원받을 것 같으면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몰랐습니까? 뭐 그때는 아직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으니까 하나님 몰랐던 게 아니잖아요.
그들이 하나님 알고 11조 맨날 철저하게 바치고 일주일에 매일 이틀씩 금식하고 얼마나 철저하게 살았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구원받나요? 그 사람 하나님을 아는 정도가 아니고 지식으로만 따지면요, 지금 이 시대 신학자들보다 더 많이 알았어요, 하나님을. 모세 오경을 외운다니까요. 노래 부르면서 다 외운다니까요. 거짓말 같죠? 정말로 노래 부르면서 모세 오경을 다 외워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저 유대인들 중에 막 좀 그 막 랍비 출신 막 이런 사람들 중에 아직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고, 그 녹음 파일이 여러분 인터넷 보면 찾으면 나옵니다. 근데 그 시대 바리새인들은 이것보다 더 했다니까요. 그런데 그 아는 것이 자기를 구원했나요? 오히려 생명의 주님을 거부하고 죽였잖아요. 아는 것으로 구원받는다고요? 그러면 사단 마귀와 하나님을 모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심지어 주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구주라는 걸 몰랐어요. 랍비라고 그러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라사 지방의 광인이나 이런 애들 보면 그 속에 들어있던 귀신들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히 알아요. 정확히. 근데 그들이 구원받습니까? 사단 마귀하고 어둠의 세력들이 구원받습니까? 사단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잖아요. 사단도. 얼마나 순종 잘합니까? 근데 구원받아요? 못 받죠. 왜요? 얘들은 하나님을 알기도 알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더 순종한다니까요. 우리 하나님 막 거역하잖아요. 사단 마귀나 어둠의 세력도 하나님 절대 거역 못합니다. 근데 왜 구원 못 받아요? 영접하지 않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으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은 자기 주인, 그들의 주인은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왜 순종하는가 하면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경외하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파워, 능력을 알기 때문에 저분의 말을 안 들었다간 그대로 소멸이다. 그 공포로 믿는 거지 정말로 사랑하고 믿음으로 받들어 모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가 자꾸 착각하기를 나 하나님 압니다. 저 세례 받았습니다. 저 집사 직분 받고 심지어 저 목사거든요. 장로거든요. 권사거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지금 이 시대로 따지면 목사, 권사들보다 훨씬 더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그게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내가 문이니 오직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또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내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만 믿고 머리 지식으로만 쌓고 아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세례 물방울 좀 떨어졌다고 뭐 아니면 침례 받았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되고, 주인으로 모셨으면 말로만 모셨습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몸부림, 그게 실제 삶으로 나타나야 돼요. 야고보서의 주제가 뭡니까? 요한 1서의 주제가 뭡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 믿음이 능히 너를 구원하겠느냐? 그걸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풍성한 추석에 우리가 육신의 풍요로움만 누릴 게 아니고 우리가 진정으로 영혼의 풍요로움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